본인 소개를 좀 정식으로 좀 해주시죠.
자, 놀면 뭐하니를 사랑해주시는 우리 오천만 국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런 뜻깊은 자리에 함께하게 된 엠씨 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에?
와, 발성이. 어, 미쳤다.
톤 좋다.
발성이 다르다, 발성이.
어, 발성이 달라. 우리 섭이 씨 한번 모셔볼게요. 엠씨 섭이. 아유. 아, 우리 엠씨 섭이.
와.
대학 축제 섭외 영순위.
와.
혹시 요 노래도 혹시나 잘 부른다는 거 혹시 계십니까? 선물 드릴게요. 무대 위로 올라오세요, 무대 위로.
아니 근데 나는 섭이 씨가 어디서 뵀나 했더니 예전에 제가 유산슬 할 때 제 팬미팅사에 섭이 씨가 보러 오셨었죠.
예. 어, 기억을 하시는.
아, 당연하죠.
오늘의 주인공 트로트계엔 내가 있다! 유산슬 씨입니다!
정식적으로 다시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예, 예.
네네네.
예, 신인 트롯 가수 유재, 유산, 예, 예. 유, 유산슬입니다. 아, 그래서 그 섭이 씨의 별명이 엠씨계의 유재석.
아, 진짜?
예. 국내 축제 아카이브를 말 그대로 가장 많이 갖고 계십니다.
진짜 보물창고, 보물창고.
그러니까 이분한테 생생하게 요즘 축제의 경향, 그리고 요즘 축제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요즘은 그리고 어떤 분들이 나오는지,
잘 보여야 돼. 아, 어떤 무대가 빵빵 터지는지.
오, 저희 하나도 몰라요.
어떤 무대가 빵빵 터지는지, 요즘 라인업 구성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제일 궁금한 축제의 헤드라이너는 요즘 어떤 분들이 맞는지, 최근 이, 삼 년의 추세, 우리 엠씨 섭이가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어. 어.
와, 진짜 핫하신 분, 진짜 핫하신 분.
형 아셨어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엠씨 섭이 씨가 이렇게 저 함께해 주셨는데 본인 소개를 좀 정식으로 좀 해주시죠.
자, 놀면 뭐하니를 사랑해주시는 우리 오천만 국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런 뜻깊은 자리에 함께하게 된 엠씨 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에?
와, 발성이. 어, 미쳤다.
톤 좋다.
발성이 다르다, 발성이.
어, 발성이 달라. 저는 굉장히 수려한 진행 솜씨, 이게 뭐 경륜이 또 좀 어느 정도는 있어야 되잖아요, 경험과. 그래서 좀 나이가 꽤 있으신 줄 알았는데 지금 나이가.
어려 보이시는.
몇 년생?
저는 구십삼 년생 닭띠입니다.
어?
아, 엠씨 경력은 한 몇 년 되시?
저는 올해로 이제 팔 년 차.
와, 오래 하셨구나. 아니, 어떻게 하다가 여기 하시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유재석 형님을 좀 보고 꿈을 꿨었던.
예. 아, 진짜?
예, 예. 그래서 사실 저한테 그 사 년 전에 있었던 그 팬미팅이 이루 말할 수 없는.
아, 꿈을 이룬 거네요.
예, 예.
네. 그렇지.
그때 사실은 엠씨 섭이 씨가 너무 진행을 잘 해주셔가지고 참 그래도 잘 다행히 끝났던 기억이 있었는데 대학생 때부터 그럼 진행을 하신 거예요?
왜, 매끄럽게 또 잘해.
네, 맞아요. 저는 학창 시절 때부터 그 돌잔치 엠씨를 시작으로 했었고, 그때부터 네, 기업 행사, 뭐 학교 행사 이게 입소문이 조금 나기 시작하면서 축제 엠씨로 좀 자리 잡게 된.
야, 대박이다.
지금 이제 오월부터 본격적으로 좀 대학 축.
네, 맞아요. 오월부터 이제 시즌이고 지금은 이제 오티 시즌, 입학식 시즌이라서 바로 어제 보고 왔습니다.
아. 아, 그럼 지금도 진행 어디서요?
연성대학교 오티를 진행하고 왔는데 뭐 저의 좀 전매 특허인 연애 편지가 또 하나 발생해가지고
예. 야, 예, 예.
그냥 제가 딱 좋아하는 사람 있는데 제 제일 친한 친구를 좋아해요.
음. 지금 점프하신 남성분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내가 있게 해줄게.
즉석으로 이제 신입생 두 분이 만남이 좀 이루어졌어요.
예. 아.
와, 정말.
서로 호감이 있는
네, 너무
예, 예.
아, 매칭.
설렌다. 와, 언제 그렇게 또.
그거를 이제 제가 좀 연결시켜주면서 했었던.
와, 어, 재밌겠다!
네네네.
요즘 또 그 축제의 어떤 특징들이 좀 있을까요, 엠씨 섭?
아무래도 틱톡이나 릴스 이런 댄스 챌린지를 일상으로 여기는 친구들이 많다
아, 그러니까.
아, 쉽게 그냥 출 수도 있으니까.
보니까 춤을 이제 일상에서 계속 추는 거죠.
어릴 때부터.
네, 그래서 카메라에 공포증도 없고 오히려 무대에 서고 싶어하고
없어요. 맞아요.
이해 안 돼.
말도 안 돼.
어, 이해가 안 가.
네. 시간을 좀 이렇게 자기한테 달라라는 느낌이 진짜 강해요.
나 준비돼 있으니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오프닝 멘트를 시작하기도 전에 아, 좋아요, 저 올라갈래요 막 이러고
어머, 어머.
와, 진짜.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혹시 요 노래도 혹시 다 잘 부른다는 분 혹시 계십니까? 선물 드릴게요. 진짜 자신 여기 여기 좀 잘 부른다는 분 혹시? 오케이, 저기 마이크 한번 전달해주세요.
무섭습니다, 가끔씩.
근데 이렇게 진짜 수많은 관객분들 중에도 어떻게 이런 분들을 또 쏙쏙 잘 뽑아 올리는 건지.
손을 좀 특이하게 들어요.
어떻게요?
자신의 끼가 있는 친구들은 이렇게 들지 않고 약간 이렇게 약간 꺾어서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그럼요.
아.
어요. 약간 그러면 심상치 않은 친구구나. 범상치 않은 친구구나.
이게 그냥 아 뭔가 난, 난 확실히 자신 있다.
네, 자신이 있다라는 걸 좀 표현을 하는 거죠.
이런 건가? 혹시 그 섭이 씨 혹시 좀 추천해주고 싶은 분 혹시?
천만 넘는 영상 뭐 있잖아요.
아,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어떤 거, 어떤 거,
그런 거 있어요.
그 말소리녀라고.
어떤 거 있어요?
네. 맞아요. 그거 저도 봤어요.
예, 예, 예. 그분이 개인기를 한양대 에리카에서 하셨는데.
그거 한번 좀 잠깐 볼까요?
어, 네네네네.
그런 자신감으로. 아, 연습도 필요한가요?
어머!
진짜 거의 진짜 말소리를
네.
와, 진짜 개인기 짱이다.
와.
저분이 저 신입생 그 환영회 때 다른 분이 이제 막 앞에서 랩하고 막 밴드하고 막 십 분 동안 공연한 걸 삼 초 만에 바로 대상.
네.
와.
바로 대상을 타셨대요.
세상.
예, 예.
인정.
바로 대상을 타셨대요.
근데 무조건이에요.
네.
제가 이제 나중에 후토크를 한번 했었는데 저분이 실제로 승마를 좀 하셨던
예. 네.
아, 진짜. 와, 근데 그걸 어떻게.
분인데 저 개인기를 어떻게 발견했냐면 아예 그 말들한테 먹이를 주다가 실제로 그냥 해봤대요.
근데 애들이 밥 먹다가 다 이렇게 뒤, 말들이 하나같이 다 이렇게 뒤돌면서
와!
너무 똑같아서.
어? 누구야? 이렇게, 이렇게 쳐다봤다. 아, 내가 잘하는구나.
여기 그리고 지금 이거 보신 분들 또 많을 수 있는데 한양대 공대 음악 천재가 또 있죠.
네, 맞습니다.
이분 이제 드러머예요. 신들린 드러머. 한 번 더 볼게요.
저거는 전공 아니면 대학교 수준 아니에요.
와, 대박이다.
이분들이 어렸을 때부터 유튜브나 기타 여러 가지로 접할 수 있는 폭이 너무 크니까.
네.
넌 알잖아. 우리 때는 진짜 어깨너머로 배웠잖아.
저 요즘 유튜브 배우는데요? 전혀 전혀.
엠씨 섭이 또 저희들한테 한번 소개해 줄 만한 영상 한번.
잘생긴 친구.
네.
네, 춤을 진짜 기깔나게 잘 추.
아, 봤어.
예.
아, 요즘 왜 이렇게 춤? 아, 왜 이렇게 아니, 아니 요즘 왜 이렇게 아, 왜 이렇게 춤을 잘 춰?
와, 요즘 애들 왜 이래요?
아니, 어떻게 저렇게 추냐고.
방금 저분이 한양대라고요?
네, 한양대입니다, 한양대.
공부도 잘하는 거야?
공부도 잘하는 거죠. 네.
아, 이거 한번 저 연성대 항공과 뉴진스 한번 볼까요?
와, 뉴진스는 뭐야?
예, 예.
아니, 표정이 일반인 표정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요즘은 표정 연습까지 하나 봐요.
그냥 현재 대학생들의 모습입니다.
연예인 아니에요? 아이돌 아니에요?
이게 연예인, 이거 아이돌.
연예인인데요? 아이돌인데요? 와, 이분들 다 모아서 그룹 만들어도 되겠다.
연예인보다 더 연예인 같네.
우리 원탑 때 생각나네.
너무 잘하신다.
와, 너무 잘하시는데.
우리 원탑 때 여기 떨리던 거 기억나?
그러니까 우리 원탑 때
우리는 연예인인데.
어, 연예인인데도.
우리는
직업이 우리 잡인데 잡.
막 땀 뻘뻘 하면서.
우리는 연예인인데 막 땀 뻘뻘.
야, 헛구역질을 얼마나 했던지.
그 노래를 잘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네, 많습니다.
마음속 일 등 뭐 이렇게 있어요?
아, 제 마음속 일 등이 있습니다.
어.
누구예요, 누구예요?
한양대학교 에리카 공대생인데 이 친구가 가수를 꿈꿨다가 아쉽게도 이제 부모님 반대로 인해서 꿈을 포기하고 이제 알오티씨 쪽으로 가가지고.
네. 아. 아.
아.
시간이 흘러간대도 십 년이 지나간대도
와.
와, 이제 하이라이트인데.
그때도 사랑이면 난 어떡합니까?
어, 진짜 어려운데.
가수를 하셔야지 저러면.
제 마음속 원탑. 예.
아.
지금 얘기하신 대로 이런 분들에 대한 아카이브를 사실은 우리 엠씨 섭이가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와, 보물창고.
대박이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다 가지고 계시지?
보물창고죠.
어떻게?
사실 우리가 축제를 구성한다 했을 때 엠씨 섭이가 중요한 역할을 해줄 뿐입니다.
아.